안녕하세요, 쵸피님. 아까 방송 보면서 말씀드렸던 탈 날것 첫 도전입니다. 전설 합성인데 아바타도 안 되고 제가 합성 같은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전설 아바타 하나 있는 것도 11,000원이랑 33,000원 1, 2단계에서 만 사서 영웅 전설이 같이 동시에 나와서 전설 아바타가 있는 거고요. 합성은 제가 뭐든 다 안 되길래 한번 맡겨보려고 해요. 심장이 너무 떨려서 쵸피님한테 맡겨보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이 얼마나 안 되시길래 스펙 한번 보도록 할게요. 37,000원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6강의 울베 세팅 요렇게 되어 6, 5, 6, 6, 6, 4, 6, 7짜리가 있네요. 여러분들 이래서 로그 하지 마라. <laughs> 100% 어세 하시다가 뭐다? 스나 전설 나와서 바꿨다. 7 요트나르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쭉쭉쭉쭉 키우고 있으시고 파프니르 너무 올만했네요. 아주 좋습니다. 13개 보유. 탈것. 오늘 탈것 도전 6개. 아이템 수집 48.9%. 그 다음에 업적 일반 전설 아바타 합성 1개. 아저씨? 보통은 합성이 안 된다 하시면 한 요쯤에 있으신 분들, 그러면 아, 이게 힘드시죠 라고 하는데, 본주님은 운이 좋으신 편이십니다. 운이 좋으신 편이세요. 영웅 희귀 합성도 합성이 잘 안 돼서요. 원래 다 그래요. 원래 다 그런데 아바타에 제가 보유 개수를 보잖아요. 괜찮게 있으신 편이세요. 이거는 스나라서 나중에 이제 많이 모으시면 2단계부터 돌리세요. 2단계부터. 어찌됐든 간에 우리 본주님 이번에 합성되셔가지고 로열로드 걸으실 수 있게 가면 좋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패키지로 나와서 얼굴 빨개졌어요. 너무 떨려서. 나중에 성공하면 공중예비 도시는 거 영상으로 찍어서 틱톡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본주님이 얼굴이 빨개지셨다고 합니다. 떨리셔가지고. 우리 두근두근 아주 귀여운 오린이 천국 보내주겠습니다. 여러분 전사로 한 번만 외쳐주시겠습니까? 갑니다. 합성 나와라 전설. 우리 본주님 또 즐겁게 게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가겠습니다. 3, 2, 1. 본주님 심장 잡으세요. 전설 들어갑니다. 이거지. 본주님, 우리 본주님은 로열 로드를 걷고 있으십니다. 이거죠. 여러분들 뭐 전설 탈 거 없으신 분들 없으시잖아. 원트만에 뽑아드리는데 혹시 없으신 분 없으시죠? 이거죠. 이게 남의 손 아니겠습니까? <laughs> 진짜 개핵사기네. 저게 나온다고요? 이거 운영자 아니. 미쳤다! 본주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성공하면 공중제비 도시는 거 영상 찍어서 보내주시기로. 이게 사실 싸움을 안 하시면 소리 질렀어요. 소리 질렀습니다. 집에서 냥이가 놀래서 쳐다봤어요. <laughs> 탈 것이 나오는 게 좋기는 한데 제가 보기에는 무과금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소과금으로 하셔서 돌리실라나 모르겠네. 아, 그냥 확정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주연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혹시나 모르니까 길드원분이나 주변 지인분한테 한번 여쭤보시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 응애 나 아기 어린이는 제포 세 번째인데 쵸피 찬스 가능하죠. 들어가 있어. 확장 지어요. 현진방님 그거 괜히 돌리다가는 스트레스야. 확장 다 지어서요 여러분들. 또 방송은 열심히 봐주시고 오딘 재밌게 하시라고 제가 조금의 지원을 해드리게 됐습니다. 해서 지금 한번 돌릴 수 있는 다이아 충전을 제가 했고요. 여러분들이 나오기를 응원하는 거 한번 말씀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뭐가 나오는 게 좋은지도 몰라요 하시거든요. 아, 어둠라 다들 외치시는 <laughs> 이 와중에 심박시험 뭡니까? 한 번에 도전입니다. 가시죠. 끝까지 레전드 쓰면 좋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3, 2, 1. 가시죠. 아우 둠라. 과연 우리 본주님? 그래도 고래는 나쁘지 않습니다. 공중탈거 여기서 마무리를 하시는 게 맞고요. 지상탈까지 나왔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나쁘지가 않네요, 본주님. 아까 전에는 옵션 자체가 PVP의 옵션이라고 하면 얘의 데미지가 스킬 데미지로 바뀌기 때문에 훨씬 좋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해서 본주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오딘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정 지을게요. 아까 전에 확정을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네. 그래서 고래로 하셔서 투력 305가 올라오셨고, 이제는 리셋, 절대 합성은 적은 거 아니시니까 이제는 날일 때마다 제 생각 하시고요. 와, 고래 봐.